안녕하세요. 셀퍼럴 인포입니다. 코인 거래 같은 전략이라도 결과가 다릅니다. 왜냐고요? 수수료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거래 한 번에 수수료 10달러가 빠진다고 가정해봅시다. 하루에 10번 거래하면 100달러, 한 달이면 3,000달러가 수수료로만 날아갑니다. 그런데 셀퍼럴을 쓰면 거래할 때마다 일부가 환급됩니다. 3,000달러 중 절반 가까이가 다시 돌아오는 거죠. 한 번에 몰빵하는 것보다 분할 매매가 훨씬 안정적입니다. 그런데 거래 횟수가 많아질수록 환급도 커집니다. 즉, 리스크 관리와 수수료 절약을 동시에 잡는 전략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1비트를 몰빵하면 수수료가 60달러. 그런데 0.2비트씩 5번 나눠서 들어가면 수수료는 그대로지만 환급은 더 쌓입니다. 시장가 주문은 편하지만 수수료가 높습니다. 지정가는 체결은 느리지만 수수료가 싸죠. 여기에 환급까지 받으면 같은 전략이라도 수익률 차이는 확실히 납니다. 매매 전략은 차트 분석만이 아닙니다. 수수료 관리도 전략의 일부입니다. 셀퍼럴을 전략에 포함시키세요. 그게 바로 수익률을 높이는 숨은 무기입니다. 그럼 수수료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